한때 산업화의 상징이었던 굴뚝. 하지만 지금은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낙인 찍혀 도시 외곽으로 밀려난 지 오래인데. 하지만 이천십육 년에도 우리가 사는 동네에 찜찜한 무언가가 보인다면 어떤 기분일까?
딱 다른 곳은 안 그래도 딱 그 부분만 시꺼매지니까 별로 안 좋아. 그 연기의 근원지가 어딘지를 몰라서 그게 굉장히 불안하고 그게 환경에 좋은 건지 나쁜 건지도 솔직히 모르잖아요, 일반 시민들은.
냉각탕에서 발생하는 수증기 정도로 백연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출됐을 때는 호흡기 질환에 대한 발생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뭔가 찜찜한 백연, 이것을 잡는 기술이 있다?
저희가 팔, 구십 퍼센트까지 수증기를 저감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상적인 흰연기, 백연 잡는 기술로 떠오르고 있는 강소기업을 만나보자. 발전소 주위에서 겨울철에 유독 많이 볼 수 있는 이 모습. 가끔은 화재 오해까지 불러일으키는 수증기의 정체는 냉각탑에서 나오는 백연.
냉각탑이란 무엇인가요?
발전소와 소각장, 산업시설 등 열을 필요로 하는 산업시설에서는 대부분 냉각탑을 운영합니다.
언뜻 생소하게 느껴지지만 발전소 같은 산업시설에서 열을 식혀주는 냉각탑은 꼭 필요한 시설.
물의 일부가 증발되면서 물의 열을 빼앗아가는 자연 증발 원리를 이용한 기기가 바로 냉각탑입니다. 어, 흔히 여름에 많이 쓰는 선풍기를 생각하면 쉽습니다.
선풍기 바람을 쐴 때 바람에 의해 땀이 증발하며 피부에 열을 빼앗아가는 자연 증발 원리를 응용한 게 바로 냉각탑인데, 냉각탑 안에서는 열 공정 중 생긴 순환수를 식히기 위해 시간당 수백 톤의 물이 공급되고 증발되는데, 이때 증발되는 수증기가 바로 백연. 하지만 오늘 제작진이 찾은 하남 열병합 발전소에서는 백연에 대한 시민들의 우려를 말끔히 사라지게 만들었단다. 그 획기적인 방법 도대체 뭘까?
여기는 이제 백연 저감 장치가 설치된 냉각탑입니다.
백연 방지 시스템을 설치하면 냉각탑의 수증기 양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감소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는데, 한눈에 봐도 알 수 있는 분명한 차이.
동절기 때 백무로 인해서 민원이 너무 많이 발생해서 이를 해소하고자 백연 방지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백무 저감 설비 준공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에 관련된 민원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제 민원이 많이 해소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성능 좋기로 입소문 자자한 백연 방지 시스템 제작업체를 찾아가 보자. 해당 기술을 보유 특허까지 냈다는 경남 김해 본사. 여기서 백연 방지 시스템을 만든 이유는 뭘까?
이천팔 년 가뭄이 심할 때 한 대기업으로부터 의뢰를 받고 시작했습니다. 냉각탑에서 수증기로 날아가는 물을 절약하기 위한 방법이 없을까라는 의뢰를 검토하다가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다른 의도로 시작했던 연구였지만 지금은 엄청난 효자 상품이 됐다. 그런데 냉각탑에서 나가는 수증기를 어떻게 이 기계들로 잡을 수 있는 걸까?
응축기를 이용해서 증발되는 수증기를 일부를 응축시켜 냉각탑에서 나가는 수증기를 경감시키는 원리입니다.
밖으로 나갈 수증기를 응축시켜 물로 만드니 물 절약도 되고 수증기의 양도 줄어든다는 것. 이게 바로 진정한 일석이조 되시겠다. 이 기술로 이천십일 년도부터 꾸준히 특허를 받아온 이곳. 하이브리드 응축기를 사용한 독자적인 기술로 이미 업계에서는 크게 인정을 받고 있는 상황. 백연 감소 시스템의 개발 완료 시기인 육 년 전부터 현재까지 매출은 두 배 가까이 상승. 연매출은 어느덧 백사십억을 바라보는 알짜배기 강소기업이 됐다. 하지만 지금의 성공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은 아닐 터. 구십사 년에 문을 연 작은 냉각탑 업체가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많은 이들의 노력이 밑거름이 됐다는데.
제 과는 뭐 제 인생이죠. 뭐 한마디로 말해서 이십 년 이상 뭐 근무를 했기 때문에 뭐 제 인생이고 뭐 제 꿈이고 그렇습니다. 모두 다 가족같이 뭐 자기 일같이 열심히 일해준 그, 그 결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회사 설립을 함께하며 기초를 다진 직원과 신기술을 향한 개발팀 직원들의 노력이 있기에 지금의 성공이 더욱 값진 게 아닐까. 더 나은 기술을 위해 지금 이 순간도 노력 중일 이들을 응원한다.